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펩트론을 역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현재 팔월 오일 네 시 이십오 분 반쯤이 예, 되고 있고요. 오늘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예, 이렇게 마감을 좀 했네요. 별다른 뭐, 뭐가 없었습니다. 이제 우리 오늘 시장 뭐 이슈도 큰 건 없었고, 이제 우리가 예측을 했던 것처럼 단기적 예, 하락이었다. 예, 그럼 이제 우리는 이런 게 다시 한 번 더 기회였다라는 거고요. 펩트론은 이렇게 떨어질 때 큰 하락은 없었기 때문에 예, 요거 어, 이제 좀 아쉽긴 한데 잡, 잡을 수 있는 분들은 별로 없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도 어, 여기서 뭐 매수하라는 말씀 드리기는 좀 애매했어요. 그래서 일단 지나갔는데, 일단 오늘의 흐름을 좀 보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좀 중요한 일정들, 그리고 이 비만 치료제 시장과 펩트론에 대한 소식들이 이제 좀 조금씩 이제 새로운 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 어제 제가 이 엄민용 리포트, 예, 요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어제의 영상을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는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잠깐 설명을 좀 드리긴 할 거예요. 많이 좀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영상 이거 끝까지 봐주시는 게 좀 권장드리고, 자, 지금 이제 노보노디스크와 우리 릴리 경쟁이 좀 심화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 내용 안에서 또 예, 미국의 움직임이 좀 있고요. 그래서 오늘 좀 많이 중요한 내용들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자, 일단은 이 펩트론과 노보노디스, 아, 이제 일라이 릴리와 노보노디스크 이렇게 보고 있고, 우리가 현 상황이 뭐냐면은, 아, 이제는 라이센스 아웃, 이제 루프원이 터졌으니까 라이센스 아웃, 기술 이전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벌써 팔월 오일이니까 저는 이번 달 혹은 사실은 구월 달을 좀 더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어요. 이제 그러면은 사실은 이제 금방이죠. 여기도 예, 유월, 유월 초 그러고 이렇게 놀아주는 게 거의 한 칠월 중순이니까 얘네가 횡보를, 매집을, 그리고 수렴을 시작하게 되면은 보통 한 달은 이상 간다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칠월 말쯤이니까 뭐 이번 연도 말까지, 그러면은 이제 팔월 말까지는 여기서 요렇게 움직여줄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하다. 그러니까 재미없는 주가 흐름이 나올 거예요 라는 말씀을 제가 이제 괜히 드린 게 아니고, 이제 그 이후로 구월 달, 이제 구월 말까지 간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제 구월 달 초중, 약간 중순쯤 보고 있긴 한데, 하여튼 예, 구월 달 안에 우리가 보고 있는 라이센스 아웃, 이게 이제 다시 한번 더 터지게 되면은 두 가지 시나리오를 보고 있습니다. 자, 뭐냐? 첫 번째, 유한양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시가 너무 좋아서 자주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때입니다. 얘네가 여기 이날 기술 이전을 했어요. 음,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 날짜인데 기술 이전 이제 뭐 성공했다. 와, 대박이야. 미쳤어. 뭐 이제 국내 판권이긴 하지만 하여튼 그러고 나서 가야 되는데 얘가 이게 하락 마감을 했죠. 음봉이야 여기. 그죠? 웃기단 말이요. 근데 아, 끝났나 싶었는데 다음날 올려놓고 빼. 십육 퍼센트까지 보냈다가 바로 이제 눌러버렸어요. 이렇게. 그죠? 마이너스 영 점 이일 퍼센트이긴 하지만 그래도 와, 이거 안 가네? 그럼 이제 그래서 그때 나왔던 뉴스가 자, 개미들 뉴스에 이제는 매도해 라는 뉴스가 나온 거예요. 왜 그러냐? 그동안의 개미들은 뉴스가 나오게 되면은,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게 되면은 매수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승 뉴스, 뉴스가 이제 나오게 되면은 그때 아, 좋은 소식이구나 매수를 하고 조금 더 가다가 떨어지는, 그죠? 이런 패턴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개미들 속지 않는다. 개미들 뉴스에 매도해. 이런 뉴스가 올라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역시 이여태까지 이게 봐봐, 선반영이잖아. 선반영 됐으니까 상승은 다 반영됐으니까 이 재료는 끝났어. 이제는 뭐야? 재료 소멸이야 라고 됐던 거죠. 그래서 가는 척 눌러, 가는 척 눌러, 안 보내죠. 다음 날도 시원하게 보내줬는가? 예, 그렇지 않습니다. 요 정도로 끝냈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 끝났구나 하니까 개미들의 관심이 끝나니까 어때요? 보냈어요. 여기서 우리는 정말 많은 힌트를 얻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가 제가 최근에 영상을 어, 여기 재미없는 흐름이 나옵니다. 칠월 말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게 우리가 지금 무언가를 한다면은 매수냐 매도냐를 따진다면 저는 매도하셔라. 음, 매수하란 말 절대 못해요. 저는 여기서. 그죠? 매도를 하셔라. 왜? 방금 설명드린 이슈죠. 그런 내용들도 있고 제가 중요하게 보는 내용들이 또 뭐예요? 이건 좀 필수적으로 맨날 보여드리는 건데 손절가 필수, 욕심은 금물이고 항상 리스크 관리를 하며 조급함은 손실이다. 이걸 제가 고정 메시지로 달아놔요. 이게 정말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위함도 있고 플러스 우리는 이성적인 판단을 하기 위해서, 이성적인 사고를 하기 위해서 매도를 해야 된다. 그죠? 내가 어, 내 수익률이 왔다 갔다 막 해. 근데 맨날 눈으로 보고 있어. 얘가 조금만 줄어들어도 아씨, 좀만 더 내가 그때 좀만 먹었으면은 더 많이 버는 건데, 이게 사람이 욕심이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성적인 판단이 안 돼요.
그러면은 일단 내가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한번 잘라, 잘라 먹었어. 그죠? 그럼 뭐야? 일단 맛있단 말이에요. 그럼 나는 약간의 마음이 안도가 와요. 마음이 좀 편해진단 말이죠. 그럼 우리는 이성적인 판단이 가능해지고 나는 어느 정도 리스크 관리를 해놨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분할로서 대응을 잡자 할 거면은 매도를 하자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우리 펩트론이라고 달라지는 거 없다. 똑같을 수 있어요. 자, 라이센스 아웃 놀아주다가 수렴의 형태를 어떤 형식으로든 보여준 다음에 막 라이센스 아웃 터졌어 했는데 뭐야, 빵! 이게 아니라 갑자기 이래. 어, 끝났다. 얘봐, 내 말이 맞지? 막 이제 다른 유튜버들 찍고 날아간다 했제 했제 이러면서 영상 찍고 이제 안티들 신나가지고, 예, 이거 재료 소멸이야. 야, 이게 삼십만 원 간다고 뭐 이제 또 매출 얘기하고 하겠죠. 그러면서 우리들 흔들리고 뭐 손절 치는 분들도 있을 거고 매수 뭐 이제 매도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출발하는 이것까지도 우리는 좀 시나리오 안에 포함을 시켜야 됩니다. 예상을 해야겠죠. 예, 그래서 지금 차트만 딱 보다 아시겠지만 우리가 이 펩트론을 잡은 거, 본격적으로 잡은 거는 여기, 여기 요런 구간이 있었어요. 그쵸? 이제 인증을 제가 매 영상마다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예, 나도 샀다 그러고 영상에서 이 영상 인증 막 하고, 어, 소통방에서 떨어진 날, 하한가 간 날, 떨어, 뭐 이제 뭐 췌장염 다 매수하라 그랬죠. 그죠? 다 여기 입성 제가 인증해 드렸죠. 해가지고 더 이상은 이제 인증을 안 할 건데, 일단 지금 우리가 잡은 건 평단가가 여기서 여기라서 이제 우리 여러분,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뭐 불안하지가 않아요. 하지만 지금 중요한 거는 이렇게나 올라갔다라는 것과, 그리고 지금 이 구간에서 신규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는 거고, 그 분들은요, 우리 시청자, 구독자, 가족 여러분들과는 다르게 대응 난이도가 예, 좀 많이 이제 어쩔 수가 없겠죠. 현재 그림만 딱 보더라도. 그래서 쉽지 않다. 이 대응이라고 하는 것이 쉽지가 않을 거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뭘 해야 되냐? 알아야 돼요. 이 종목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자주 말씀드리지만 하한가 간 날 매수하자 말씀드렸고, 췌장염 매수하자 말씀드렸고, 그죠? 알았으니까 그런 과감한 판단을 할 수 있었어요. 나 혼자 사는 것도 아니고 우리 구독자분들, 예, 여기에 삼백 명, 거의 사백 명이 계시는 이 소통방에다가 제가 매수하자라는 말을 감히 할 수 있었어요. 하한가가 갔는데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그동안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자, 날짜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 다시 이렇게 보이죠? 이거 유월 사일 펩트론, 그쵸?
여기 소통방이고요. 제 소통방. 하여튼 예, 이런 거 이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공부를 하는데 이제 그 공부는 그 어느 채널에서도 다루지 않는 내용을 저희 채널에서 제가 예, 다루고 있기 때문에 마, 예, 다른 영상들, 이전 영상들을 참고하시면은 그냥 그걸로도 뚝딱이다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그런 걸 공부를 했지만 그래도 아, 이때 잡으라고 했지만 어, 이게 나 맞나? 헷갈려요. 역시나 그 상황에 따른 대응이 훨씬, 예, 훨씬 많이 많이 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거 우리 구독자분들 예, 함께 하고 있으니까 자주 확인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문자로도 함께 진행하고 있고, 펩트론이 좀 재미없는 주가 흐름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시드 불리기, 헤빗캠 같은 경우에는 이거 엊그저께 했죠. 엊그저께 여기서 진행을 해서 어제 그리고 오늘까지도 잘 가고 있어서 이렇게 시드 불리기, 그러니까 시드 불려가지고 펩트론을 크게 잡기 위한 예, 이런 이제 과정이었다. 이제 지금 일단은 많이 갔으니까 다음 거 잡아야겠죠. 그래서 일단 요런 거랑 펩트론과 같은 이제 잘갈 주력 종목 또 따로 좀 하고 있으니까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제 우측 상단에다가 예, 번호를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저한테 펩트론이라고 세 글자만 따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지금 남겨주시면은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함께 소통하고 호흡하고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예, 확인을 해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지금 이제 남겨주시면은 이제 제가 주소록에 포함을 시켜드리든지 소통방에다가 입장 이런 걸 하시, 이제 하든지 어떤 방식으로든 수익 볼 수 있게 함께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시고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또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저는 이제 채널 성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큰 채널이 되기 위해서 예, 열심히 우리 여러분들 수익을 함께, 그러니까 수익을 보셔야지 제, 성, 제 채널이 커지니까 저는 열심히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펩트론 남기시면 되고, 그리고 주력 종목 말씀을 좀 드렸어요. 예, 주력 이거 스테이블 코인인데 두나무 지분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자사주 소각을 해야 되며 실적까지 가지고 있는 이 삼박자, 사박자죠. 예, 요 코인, 요 이제 종목은 안 갈래야 안 갈 수가 없다. 예, 나중에 가고 나서 펩트론처럼 가고 나서 제 영상 보시게 되면은 좀 배가 아프단 말이죠. 대응 난이도도 올라가고, 그래서 주력 종목은 따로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 예, 저한테 이제 주력이라고 남겨서 이거 가져가셔서 수익 많이 많이 펩트론처럼 이렇게 많이 챙겨가시기라는 말씀 다시 좀 드리고, 자, 지금 이제 이슈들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펩트론은 우리는 그냥 마냥 기다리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저희는 맨날 공부를 하죠. 그리고 일라이 릴리가 펩트론의 일 개월 제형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 어제 다시 한 번 더 추가적으로 뭐 알고 있는 내용이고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좀 더 깊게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자, 일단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한미약품도 세계 첫 근육 증가 비만 신약. 자, 이게 우리 펩트론과 릴리한테 악재 아닌가요? 하실 수가 있는데 그게 별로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일라이 릴리를 쟤네가 잡을 수 있겠는가? 예, 택도 없죠. 멀었죠. 일라이 릴리라고 근육에 대해서, 근손실에 대해서 비, 예, 이거를 고민 안 할까요? 이번에 에이디에이에서 전부 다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예, 다들 똑같이 하고 있어요. 근데 그냥 이 뉴스 하나 보고 우리가 아, 이거 위기 아니야? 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근데 일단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만큼, 이만큼 지금 전 세계가 비만 치료제에 미친 듯이 뛰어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경쟁이 그만큼 치열하다라는 소리고요. 그만큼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소리고, 그만큼 판돈이 올라가고 있다는 소리예요. 왜? 돈이 되니까. 비만 치료제 시장을 먹어 미친 듯한 돈이 들어오니까. 근데 그 중에서 일장이 지금 누구예요? 노보노였지만 노보노를 뛰어넘은 릴리입니다. 릴리. 그만큼 이제 대단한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자, 어, 미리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팔월에 다시 이제 위고비, 이제 노보노 대 우리 릴리의 경쟁 국내에서 시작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뭐 이제 이게 앞으로 출시가 돼서 우리 이제 릴리냐, 릴리냐, 아니면 이제 마운자로냐, 위고비냐, 뭐 이제 좀 우리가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그건 이제 제가 보고 영상에서 뭐 이제 소통방에서 설명을 드리긴 할 거지만, 예, 되게 좀 중요한 부분 중에서 하나가 이 마운자로는 그러면은 왜 이제서야 왔어? 이거를 우리가 이제 궁금하실 수 있단 말이죠. 굉장히 좀 쉽고 단순합니다. 이 마운자로가 더 많이 부족했어요. 부족. 부족, 뭐가 부족하냐면은 공급, 공급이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공급 부족이었어요. 수요가 너무 많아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까지 오는데 시간이 좀 걸렸던 거고, 그렇다는 말은 그만큼 해외에서 인기가 폭발적이라는 거고요. 그렇다라는 말은 이제, 예, 뭔가 품질에서, 품질 면에서, 예, 위고비보다 마운자로가 더 좋네 라고 하는 얘기까지 나오죠.
그래서 누가 그 얘기를 했었냐? 일론 머스크까지도 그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까지 중요해, 중요하게 자 넘어가냐면은 요거를 좀 보셔야 돼요. 자, 이 안에 이게 사실은 제가 자 가지고 온 게 예, 영어, 영어예요, 영어. 근데 이제 제가 지금 번역을 눌러가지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요렇게 어, 아니죠. 요거 아니죠. 방금 요거, 요거죠. 요거. 예, 요거. 이제 이, 이 안에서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그냥 우리가 이제 과거에도 제가 좀 말씀을 드렸었지만 미국의 공공보험입니다. 공공보험 추진. 자, 트럼프 행정부가 오 년 파일럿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천이십육 년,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렇게 뉴스 기사가 이제 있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기 이천이십육 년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칠 년. 그래서 G, 지엘피 원 계열의 비만 치료제, 그러니까 젭바운드, 위고비 등등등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공공보험 적용 허용을 하려고 하는 계획을 추진 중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렇게 뭐 번역이 잘 안 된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내용을 이 뉴스 기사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은 기존에 뭐 이제 이게 당뇨만 이제 국한되어 있었던 지엘피 원인데 이걸 비만 치료제용으로 보험, 보험 적용이 가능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크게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거죠. 그죠? 시장에 양사 이제 뭐 릴리도 있고 노보노도 있고 기타 등등등 있겠지만 얘네들의 시장의 확대가 당연히 크게 수요가 예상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지금도 큰데 이게 커지네. 근데 제가 아까 왜 일론 머스크 얘기를 했었냐. 어, 과거에 좀 이번 연도 초에 많이 말씀을 좀 드렸던 내용이긴 한데, 자, 그때 덴마크, 그린란드 이슈가 있었어요. 그린란드. 이 트럼프가 다른 나라들한테 어, 그 땅 내놔. 어, 내가 살게. 너네 좋은 거 아니야? 돈 준다니까? 이랬던 적이 있었잖아요. 그 중에서 하나가 그린란드고, 이 그린란드가 덴마크 땅이고, 그죠? 근데 덴마크가 당연히 그린란드를 주냐? 여기는 되게 지금 약간 전략적 요충지거든요. 당연히 싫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트럼프가 하는 말이 뭐였어요? 관세 때린다? 이런 식으로 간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서 또 관세를 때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 덴마크의 지디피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책임을 져주고 있는 회사가 노보노디스크예요. 이 노보노디스크가 날라가 그러면은, 예, 나라 자체가 좀 이제 십지가 타격이 미친 듯이 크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또 관세까지 때리겠대. 그럼 뭐야? 이 노보노디스크 그, 그래서 그때 당시에 주가가 진짜 미친 듯이 떨어졌어요.
미친 듯이 폭락을 하는데 그 와중에 이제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랑 사이가 좋아하잖아요. 어, 어디 너네 봐라, 얘네 봐라, 노보노 뭐 말 안 듣네. 그러니까 뭐래요? 여러분들 나 원래는 위고비 맞고 살 뺐었어요 라고 얘기를 하던 일론 머스크였었는데 이제 갑자기 어, 내 일론 위고비보다 어, 나는 젭바운드가 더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뭐 젭바운드든 뭐든 우리 마운자로도 뭐든 나는 어, 우리 릴리 약이 릴리께 더 좋은 것 같아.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 이 펩, 이, 아, 일론 머스크 그리고 릴리의 씨이오 그리고 트럼프 이 셋이서 밥도 먹고 예, 좀 친하게 지내는 예, 이런 일이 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보험 적용이라고 하는 게 생각보다 우리가 이제 예측은 했었지만 지금 이미 이제 추진 중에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 뉴스 기사가 올라온 게 바로 팔월 여기 일일, 그죠? 저번 주라는 거고, 그러면은 이 비만 치료제 시장의 크기가 아까의 경쟁도 있지만 이런 보험 적용으로 인해서 시장의 크기가 성장, 성장성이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더 많이 크고 빠르다 볼 수가 있겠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수요가 또 미친 듯이 증가한다라고 하는 건데, 예, 여기서 우리가 볼 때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여기 다른 어, 기업들은 어떨까? 이것도 이제 번역을 좀 도와드려 볼게요. 자, 예, 번역을 좀 해왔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한국의 제약회사들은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 일라이 릴리의 마운자로 같은 예, 블록버스터급 약물에 대한 대체 약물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경쟁력이 있는 가격 약물, 그러니까 지금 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 진출을 위한 노력을 가속하고 있다. 음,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아까 봤던 한미약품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뭐 중국의 사이윈드 바이오사이언스 얘네들도 있고, 그리고 밑에 이제 많은 회사들이 나오죠. 유한양행, 일동제약, 대원제약, 뭐죠? 그죠? 지금 이제 이런 걸 우리가 봤을 때 비만 치료제 시장은 굉장히 경쟁이 치열하며 그리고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런데 제가 과거에 영상을 찍었던 것처럼 에이디에이에서 예, 제가 대표적으로 설명을 드린 게 암젠일 뿐이지 다른 회사들도 이렇게 위협적으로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이 릴리가 지금처럼 넉넉히 있어도 되겠는가? 아니죠.
자, 이 릴리가 가만히 있으면은 당연히 따라잡힐 거고 일 등은 놓칠 거고 얘네들이 원하는 그 비만 치료제 시장에 독점은 당연히 힘들 거고요. 그러면은 주가는 미친 듯이 하락을 할 거고 릴리가 원하는 그림일까? 아니죠. 그래서 지금은 저 암젠한테 titration이라고 어제 설명을 좀 드렸었죠. 얘네가 이제 우리 몸이 그 약에 대해서 적응을 하는 기간, 그걸 얘기를 합니다. 최대 용량, 최대 목적 용량까지 투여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근데 그게 이미 이제 저 암젠의 임상 삼 상 내용으로는 다 따라잡혔어요. 그러면은 이제 일라이 릴리가 지금 이제 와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오일 현재 지금 모든 전 세계가 저렇게 투자를 하고 있고 경쟁이 뜨거운데 이제 와가지고 아, 펩트론아 안 되겠다. 너네랑 못하겠다. 어, 이유가, 이유가 이게 저렇게 저렇게 있긴 하지만 안 될 것 같아. 나 다른 애들이랑 갈게. 어, 잘 지내? 이게, 이게 가능할까요? 이제 와서 절대 불가능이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제가 그동안의 펩트론의 기술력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설명을 드렸고 카무루스발 하한가 갔을 때 매수를 말씀드릴 수 있었던 그 근거가 뭐였죠? 기술력이에요. 카무루스라고 하는 카무루스 회사의 플루이드 크리스탈이라고 하는 것과 우리의 스마트 데포를 비교 분석을 해봤죠. 근데 우리가 까이거나 나중에 경쟁에서 밀리거나의 둘 다의 경우의 수는 안 보였어요. 그렇게 되려면은 릴리가 정신이 나가야 돼요. 망하고 싶어가지고. 응. 그거 아닌 이상 말이 안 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뭐였다고요? 매수다. 했죠? 잘 갔어요. 그는 기술력도 딸리지가 않고 우리 최호일 대표님이 말씀을 해주셨던 것처럼 지금 이 기술력을 따라오는 회사 없는데 있다고 쳐봅시다. 하지만 있다고 쳐도 이것도 있지만 플러스 대량으로 대형 생산이 가능한 그런 기업은 없다라는 거예요. 둘 다 가능한 기업은 없다고요. 그러면은 그런 기업이 없는데 지금 얘네가 하려고 하는 이제 궁극적인 목표는 일 년입니다. 일 년. 일 년짜리 비만 치료제. 그러니까 비만 예방 주사인 거예요. 그거를 얘네가 목표로 하고 있는데 그 나아가는 방향성에 있어서 우리의 스마트 데포 서방형 기술 이게 없으면 불가능해요. 불가능. 그럼 전 말씀드리는 거죠. 기술 이전 계약. 자, 지금 펩트론이 계속 기술 이전 계약에 대해서 채용 공고를 막 올렸었고 최근에 올리는 채용 공고는 뭐예요? 지엠피예요. 지엠피. 공장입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일 산단에 있는 공장 하나, 그 옆에다가 이 공장을 지을 거고 이 산단에 땅이 큰 게 있는데 여기다가 삼 공장 릴리 전용으로 지을 것이다.
여기 공장에 들어가는 이제 이 돈은 릴리와의 upfront 선급금, 알테오젠처럼 천에서 천이백억 받았거든요. 그럼 그걸로 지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며 그게 지어지려면은 신규 시설 투자라고 하는 공시가 올라와야 돼요. 지금 올라오는 공시들의 주소는 다 여기입니다. 여긴 지금 빈 땅이 빈 땅. 예, 그래서 지금 그걸 우리가 봤을 때 일라, license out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리고 일, 이 릴라이 릴리한테 우리 펩트론은 너무 중요할 수밖에 없다. 펩트론과 함께 손을 잡고 일 개월 제형을 하게 되면은 요거 해결되고 저거 해결되고 요거 해결되고 이게 훨씬 더 좋아지는데 안 할 이유가 있는가? 예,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 자, 주사기 값만 따져보자라는 거죠. 주 일 회 제형을 일 년에 삼억 개를 사용을 하는데 이거를 개당 일만 원이라고 쳐봤을 때 일 년에 주사기 값만 삼조를 쓰는 거예요. 삼조를. 근데 이거를 월 일 회 제형으로 주사기를 줄여 이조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이조. 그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얘기를 하는 게 농도, 투약, 자, 신속, 목표하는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titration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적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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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약, 부작용 안 걸리지? 오케이. 적응했으니까 지금부터 살이 빠집니다. 요 기간이 titration 육 개월 정도가 나오는데 암젠이 이, 삼 개월 임상 미친 거죠. 그럼 빠르게 살이 빠지니까 어, 난 지금 당장 살 빼고 싶어서 약을 샀는데 지금은 효과가 없대. 적응 기간이래. 이게 뭐야? 이걸 이게 이제 없다라는 건데 이걸 스마트데포 투약을 하고 약이 천천히 빠져나가는 스마트데포, 이거는 titration 기간이 그냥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사기 값도 아낄 수가 있고, 그리고 요렇게 자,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부작용선이 있고 약을 조금씩 넣어서 적응시키고 요런 거 있었잖아요. 가장 좋은 지금 이 그래프가 이게 환상적인 그래프인데 현재는 이게, 이게 우하향이 우하향. 그러다 보니까 일주일 제형으로 예를 들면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요때 다시 약을 투약, 투여를 해. 그럼 다시 평 가겠죠. 이렇게 평 가서 다시 이렇게 하다가 우하향. 그러면은 이제 이 절대적으로 내 몸에 들어오는 약이 좀 많아진다라는 거죠. 그 양이. 그럼 우리가 걱정하는 게 부작용을 이제 절대 용량이 좀 올라가다 보니까 부작용이 어때요? 걱정돼. 절대 용량이 부작용이 부작용에 비례하는 겁니다. 그럼 이 절대 용량을 줄이려면은 일주일에 한 번 넣는 게 좋을까? 아니면은 한 달에 한 번 넣는 게 좋을까?
그죠? 이게 우리 스마트데포의 그래프고요. 이게 일주일이에요. 일주일. 뭐가 더 저, 뭐가 더 절대 용량이 적을까요? 이거죠, 이거. 한 달, 한 달. 그죠? 이렇게 가다가 알아서 약이 살짝 퍼져. 풍 퍼져. 다시 혈중농도 퍼져. 알아서 퍼져. 이게 가장 좋은 거고, 팍 올린 다음에 우하향 하니까 다시 약을 넣어. 이게 여기까지, 요, 여기죠, 요거, 요거. 요게 사실은 이제 한 달 제형으로 가게 되면은 필요 없는 용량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어떻게? 올려야죠. 효과를 위해서 올려. 혈중 농도를 팡 올리고 다시 우하향. 팡. 예. 요게 이제 부작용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안 좋다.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 뭐 사실 없지만 부작용이 크게는 없지만, 그리고 손실이다. 용량을 줄일 수 있다. 지출이 줄어든다. 뭐 이런 거겠죠. 기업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어, 다 따져봤을 때 저, 저가 제가 일라이 릴리여도 그런 바보 같은 선택은 안 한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기다리고 있다. 조만간이다. 말씀을 좀 드리고, 드리면서 아까 유한양행과 같은 시나리오까지도 우리는 보면서, 예, 이때처럼 기회가 오게 되면은 칼같이 잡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소통방 자주 확인을 해주시기 바라고, 예, 이제 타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아직 까먹고 안 하신 분들 시드를 불러, 예, 불리면서 기다려 주시기 바라고, 그래서 저한테 펩트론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 펩트론 그리고 주력 남기셔서 이런 수익들, 네, 전부 챙겨서 여러분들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